네, 안녕하세요. 일상 아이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아이티에 대한 노트 다양한 소식들 가지고 왔습니다. 아시겠지만 유튜브를 통해서 전해드리는 이야기도 있고요. 저희 아이티 노트, 어, 구글에서 아이티 노트라고 검색을 하셔도 좋고 링크 넣어놓을 테니까 이쪽을 들어오셔갖고 구독 신청해 놓으셔도 매일 아침마다 제가 올리는 소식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조금 더 슬림하고 재미있는 말투로 좀 바꿔봤어요. 오늘 아이티 뉴스는 세 가지 이야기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현대차 제네시스 전기차 배터리 제조사를 공개했다는 것들, 서울시 전기차 충전률 구십 퍼센트 제한 정책을 내보였는데 이게 소비자들의 반발이 있죠. 미국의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피규어 에이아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경쟁이 치열하더라. 이 중에서 피규어 에이아이가 제로투를 공개했습니다. 하나씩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전기차 쪽에는 좀 암울해지게 됐습니다. 화재가 발생하고 난 다음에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고민되기 시작했던 거거든요. 어, 이거에 대해서 이제 조치가 필요한데 우선은 현대차 제네시스가 우리는 이 회사들의 전기차 배터리를 쓰고 있으니까 안심해라 라는 식으로 보여줬습니다. 불안해하지 말아라를 보여준 거예요. 그래서 일단 귀로 들어주세요. 지금 운전하시거나 들으시는 분들은 귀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캐스퍼, 코난, 아이오닉, 아이오닉 식스, 포터, 아이오닉 파이브, 아이오닉 식스, 어, 지난해 유월 이후에 생산된 아이오닉 식스 같은 경우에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까지를 쓰고 있고, 포터, 아이오닉 파이브, 아이오닉 식스, 그리고 에스티원, 제네시스 시리즈는 에스케이온을 쓰고 있습니다. 다시 이야기 드릴게요. 캐스퍼하고요, 코나하고 아이오닉 식스, 지난해 유월 이후에 생산된 것들은 엘지 에너지 솔루션, 포터, 아이오닉 파이브, 아이오닉 파이브, 아이오닉 식스, 에스티원, 제네시스 지브이육십, 지팔십, 지브이칠십 같은 경우에는 에스케이온 배터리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나 같은 경우에는 이건 씨에이티엘 배터리를 쓰고 있어요. 씨에이티엘은 중국 회사인데 중국 회사를 그래서 무조건 나쁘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씨에이티엘 같은 경우에도 전 세계 탑을 달리는 배터리 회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사실 이것도 믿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우리 흔히 뭔가 스마트폰 구매하거나 이럴 때 그 안에 있는 부품이 뭔지 어느 회사 건지 정확하게 알진 않거든요. 전기차도 그런 경우가 좀 많기는 한데 이번 기회에 여러분도 관심 가지시고 전기차를 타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라면 어, 지금 타고 있는 전기차가 어디 배터리를 쓰고 있지? 이거 정도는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소식이 있죠. 서울시에서 전기차 충전률 제한 정책이라고 하는 것들을 발표를 했어요. 이게 문제가 좀 되고 있는데 우선 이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죠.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충전률 구십 퍼센트 이하 전기차만 출입 허용, 공영 주차장 급속 충전기는 팔십 퍼센트까지만 충전 허용, 전기차 제조사의 구십 퍼센트 충전 제한 인증서 발급 요청, 요 세 가지가 나왔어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어, 여러분들이 전기차를 운전하시는데 이 운전하시는 전기차가 백 퍼센트 충전이 가능한 전기차는 출입하지 않겠다, 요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좀 묘한 말인 게 백 퍼센트 충전이 안 된 상태에서 구십 퍼센트 이하면은 출입을 해도 되는지, 아니면 처음부터 이 전기차는 구십 퍼센트 이하 인증을 받았음 딱지 이게 붙어있는 것만 출입을 허용하게 만들어 줄 것인지 이것도 명확하지 않아요.
또 이제 문제가 되는 것 또 한 가지는 대부분 아파트 지하 주차장 일 층이나 이 층 정도에 그 전기차 충전기를 갖다 놨거든요. 지상으로 빼놓은 곳들이 요즘에야 좀 늘어났지 대부분 다 지하에 있어요. 이렇다 보면은 지하에 충전을 해야 되는데 못 들어간다는 얘기가 됩니다. 공영주차장 급속 충전기 팔십 퍼센트까지만 충전 허용이라는 얘기도 나왔죠. 자, 요거 같은 경우 언제부터 적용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이거 그러면은 서울시에서 한다 그래서 무조건 할 수 있는 거 아니거든요. 충전기를 설치라는 게 서울시에서 주는 게 아니잖아요. 보조금은 나올 수 있더라도 이 회사들이 다 자신네들의 시스템으로다가 백 퍼센트가 아니라 팔십 퍼센트의 제한을 걸어야 한다는 얘기인데 이거 가능하겠느냐? 전기차 제조사들한테 이제 테슬라라든지 테슬라까지는 안 가더라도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를 얘기하는 거겠죠. 구십 퍼센트 충전자 인증서 발급 요청해달라라는 얘기했는데 이걸 과연 허락을 하겠느냐. 그래서 이 인증서를 발급받은 전기차만 출입 허용하겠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자, 반발이 나왔죠. 완성차 업체들 과학적 근거 부족을 주장하고 있다. 왜냐, 제조사들 같은 경우에 구십오, 구십일 퍼센트까지 충전해도 안전하다고 밝혔다라고 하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장거리 뛰는 경우에는요, 사실 우리 백 퍼센트까지 충전하는 분들 많습니다. 백 퍼센트 충전을 해야지 안심이 돼요. 뭐 백 퍼센트까지 충전하게 만들어 놓은 거니까. 그런데 이제 백 퍼센트까지 충전 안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스마트폰 배터리도 너무 자주 충전하면 배터리가 나중 시간이 지나게 되면 완충을 하더라도 많은 킬로미터 수를 못 갑니다. 그래서 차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팔십 퍼센트 정도는 일상으로 충전을 하고 그렇지 않거나 장거리 뛸 때는 구십오, 구십팔 정도까지는 충전하기도 해요. 근데 이걸 팔십 퍼센트까지만 가게 된다? 혹은 구십 퍼센트까지만 하게 된다? 킬로미터 면에서는 굉장히 많은 손해를 보게 되어져 있죠. 자, 그리고 완성차 업체에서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비엠에스, 배터리 관리 시스템이 있으니까 과충전 우려에 대해 이미 대응을 하고 있다. 아, 근데 왜 우리를 못 믿느냐 라는 얘기 같아요. 제가 얘기했던 이 부분입니다. 전기차 소유주 실질 주행거리 감소 불만이다. 왜 얘를 갖다 굳이 테슬라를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사백육십팔에서 삼백삼십육으로 다 아예 백 킬로미터 정도가 빠져버리게 되는 것들이거든요. 이게 좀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겠죠. 자, 소방청의 화재 통계를 보게 되면은요, 삼 년간 백삼십구 건의 전기차 화재 분석을 결과를 하게 되면, 그러니까 삼 년 동안 백삼십구 건이 있었으니까 크진 않았던 거예요. 대신에 화재가 나게 되면 걷잡을 수 없고 좀 많이 커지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들이죠. 운행 중 육십팔 건, 주차 중에 삼십팔 건이고 충전 중에 스물여섯 건이고 정차 중에 다섯 건, 요렇게 보게 되면은 충전 중에 스물여섯 건, 주차 중에 삼십팔 건, 이건 뭐 주차하지 말란 얘기인가? 이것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업계에서는요, 충전율을 구십 퍼센트 제한해 과학적 근거 제시 요구란 얘기가 나왔고, 운전자가 직접 차량 설정해서 충전을 제한하는 자율적 방식을 제안했다라는 얘기가 나왔죠. 그러니까 운전자들이 알아서 자율적으로다가 백 퍼센트 충전 안 하게 놔둬라 라는 걸로 보입니다. 아, 문제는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아파트들도 마찬가지고 이제 병원들도 마찬가지고 관련된 이슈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제대로 해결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거를 굳이 서울시에서 선제적으로다가 이렇게 나갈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
자, 전기차 구매 의욕 저하 가능성에 대한 얘기 나왔죠. 지금 전기차에 대한 것들로 많이 넘어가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팔리지 않을 거고 전기차를 판매하는 곳들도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오십사만 전기차 소유주 불편 예상한다는 얘기가 있죠. 배터리 충전률 제한에 따른 비용 증가 우려. 사실 요거는 이게 제대로 된 해결책인 모르겠지만은요. 전기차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그 전문가분들 아니니까 다 같이 머리를 싸매고 고민해봤자 소용이 없어요. 여기서 제가 생각이 나는 거는 예전에 킥보드 사건입니다. 자, 킥보드 같은 경우에도 유럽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은 킥보드들이 범람을 하다 보니까 킥보드 회사들이 할 수 있는 방안을 가지고 와라. 이걸 가지고 와서 의견을 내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정책 진행이 됐었거든요. 이쪽도 그렇게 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기차를 만드는 제조사들이 그리고 배터리를 만드는 곳들이 고민을 같이 해야 되는 곳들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해결이 될 것 같아. 이 부분을 얘기를 하고 그런 다음에 또 정책 결정이 돼야 되는 게 아닌가 그 생각 한번 해보게 됩니다. 일단 여러분들의 의견도 궁금하고요. 앞으로 좀 지켜보도록 하죠. 그래서 우린 제대로 알고서 제대로 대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미국 얘기 한번 해보죠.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 경쟁 치열해지고 있다. 아, 저희 쪽 계속 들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올해 하반기는 휴머노이드다 라는 얘기 드렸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이 피규어 제로 원이 나와서 이슈가 됐었는데 최근에 피규어 제로 투가 나왔어요. 요 녀석입니다. 지금이 팔월 십이일이니까 이게 지지난주죠. 지지난주에 영상이 하나 공개가 됐어요. 이 분 삼 초짜리 영상이 공개가 됐는데 역시 킵해놓고 잠깐 앞으로 돌리면서 볼 겁니다. 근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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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습 봐보세요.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있죠. 지금 이 시장에서 둘이 싸우고 있는 게 누구냐면은 <laughs> 얘네하고요. 그리고 옵티머스입니다. 옵티머스 젠 투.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만든 거죠. 이쪽인데 두리번 거리는 모습하고 이 손동작 옆에 딱 보면서 어우, 내가 지금 태어났구나. 여기가 어디지? 라는 모습이잖아요. 지금 발을 보여주고 있고요. 예전 버전 같은 경우에는 밖에 노출이 막 되어져 있었는데 이제는 예쁘게 다 씌워져 있습니다. 뭐 갑옷같이 씌워져 있기 때문에 수리를 하거나 이럴 땐 여기를 풀고 해야겠지만 그래도 어디 부딪혀서 찢어지거나 전선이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기 손가락 보면서 음, 내 손 괜찮은데 이런 것들 보는 것들이죠. 자, 이거 잘 기억해 두세요. 이 모습하고 옵티머스 젠 투하고 좀 비교를 한번 해보죠. 옵티머스 젠 투 처음에 나왔었을 때 이게 모습이었거든요. 이 부분 보면 될 것 같은데 자, 이거 봐보세요. 이 부분에서 옵티머스가 왼쪽 오른쪽을 봤다가 음 내가 이렇게 태어났구나 라는 거 보는 것들이고, 그리고 자기 손을 보고 아 똑같이 만들었어요. 야, 이게 너무 뭐, 너무 좀 노리고 만들었다 라는 생각 드는데 어쨌든 간에 이번에 공개가 되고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얘가 움직이는 모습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손가락 센서 좋다는 것들이고요. 여섯 개 카메라 달려있고, 요것도 사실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옵티머스랑 비슷합니다. 근데 얘네들이 천천히 걸어다니는 건 이유가 좀 있긴 하거든요. 천천히 걸어다니는 건 인간이랑 같이 일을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이고, 얘네들이 걸어다니면서 각각의 옵티머스, 각각의 피규어들이 배치가 돼서 어떻게 일을 하고 있는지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중에 조금 더 놀라웠던 것들은 이 부품을 인간처럼 들어다가 정확하게 세시를 갖다 놓고 나서, 그리고 나서 아, 이렇게 했죠. 아직은 엄청 느려요. 만약 여러분들이 공장에서 일을 하다가 인간이 후배가 와서 이렇게 천천히 일을 하고 있으면 화를 낼 겁니다. 좀 더 빨리 해야지. 그런데 그 후배가 퇴근을 하고 난 다음에 아무도 없는 공장에서 로봇이 이십사 시간 동안 일을 하면서 이걸 한다라고 생각하게 되면은, 아, 이거는 좀 의미가 있겠죠. 역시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 될 것 같기는 한데, 얘가 공개가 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이쪽 시장도 굉장히 요동치고 있습니다. 자, 오십일 초 일 위의 티저 영상에서 세부적인 영상 클로즈업으로 보여줬던 것들이 있었죠. 그리고 제프 베조스, 엔비디아, 아마존, 인텔, 삼성, 엘지 유명 기업들이 구천이백 원 정도의 대규모 투자를 했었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건 다시 한번 옵티머스 젠 투가 어떤 모습으로 나오게 될지, 올해 하반기에 과연 앨런 머스크가 얘기했던 대로 테슬라 공장에 들어갈 수 있게 될지, 이게 화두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나올 때마다 기분 좋아지는 소식인 이유가 정말 경쟁자들이 등장할수록 하나하나씩 보여주기 시작하잖아요. 이쪽 시기가 빨라지기 시작해요. 아무래도 돈이 얽혀 있다 보니까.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통해서 양산되는 것들을 기다리고 있죠. 또한 삼성전자에서 투자한 걸로 알려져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곧 재미있는 로봇을 보여줄 것 같으니까 그런 소식들 나오는 대로 제가 정리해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아이티 용어에 대한 것들 궁금하신 것들 많으실 텐데 이렇게 하루하루 제가 용어 사전으로 정리를 해드려서 올리고 있으니까요. 이것도 관심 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한 주 되시고요. 이번 주도 엄청 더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번 주만 지나고 나면 조금은 시원해질 것 같으니까 아무쪼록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한 한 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상 아이티였습니다. 좋은 일 되세요.